먼저 도태우 변호사께서 하시겠습니다. 도, 도태우 변호사 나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도태우입니다. 예, 현재의 상황을 혹자는 주사파의 난이라고도 합니다. 사노맹 또 민중민주계열 등이 있었지만 결국 현 상황에 이르러 민족해방 계열, NL 계열의 운동권 정치 흐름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극단은 통진당 세력이지만 말이 아니라 행동과 그 목표, 방향, 결과를 살펴볼 때 임종석, 이인영 등 전대협, 청와대도 이와 마찬가지이며 급기야 임종석을 두둔하고 있는 바른미래당의 하태경 의원, 그리고 김정은을 두둔하며 주사파의 본류라고 볼 수 있는 김영환 씨가 자유한국당에 공천을 신청했다는 전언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가히 주사파가 보수 정당까지 장악하여 대한민국 전체를 장악하려는 시도가 본격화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위 민주화 세력, 구진보 세력에서 이들 종북, 친북, 반체제적, 반헌법 가치적, 범주사파 운동권 정치 세력을 단절시켜내고 그들이 신진보로 거듭나야 할 필요가 절실하다고 하겠습니다. 민노총, 전교조 등에서도 당연한 정화 작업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사태가 이렇게 되기까지 우리 자유우파 보수 진영에서는 반성할 점이 없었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 보수 진영에서는 자유의 근본 가치를 이익이 아니라 가치를 확실히 정립하고 그것에 구체화할 수 있는 국익, 법치, 책임 등의 가치와 원리를 철저히 구현하는 정치와 행보를 보여왔던가 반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태 출발의 해결은, 해결의 출발은 우리 보수 진영이 자유의 가치를 분명히 하고 국익과 법치, 책임의 원리를 철저히 고양시키는 신보수로 거듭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처럼 정치 선진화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경제 개발만큼이나 어려운 이러한 정치 발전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우리 보수 진영이 자유의 가치를 분명히 한 신보수로 거듭나고 또 저들도 종북 주사파 흐름을 철저히 단절한 신진보로 거듭날 때만 스웨덴이나 영미와 같은 정치 경제 선진국으로 나아갈 수 있고, 이 기회에 이렇게 나아가지 못할 때 우리 대한민국은 베네수엘라나 북한과 같은 나락으로 떨어지게 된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존경하는 훌륭한 많은 분들을 모시고 열리는 이 토론회가 주사파를 축출하고 자유의 가치를 확고히 하는 우리 신보수의 흐름을 탄생시키는 대한민국 구출하는 중요한 돌파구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도태우 변호사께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